뭔 소리야. 야, 뭔 화장실이 이렇게 무섭니? 무서운데... 야, 화장실 고급진 거 봐. 되게 고급지네. 대우들한테 여있다 아, 야 씨발. <놀람> Perfect. We're freezing our buns off out here. I touching tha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I'll be here all week.

Nice one, Mikey. You are a <웃음> 어! <웃음> 아, 뭔데 방금? 누구야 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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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웃음> 뭐지? <laughs> 아까 그, 그 토템 보스랑 같은 애인가? 토템 악당하고? 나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마. 애들 실종됐던 곳이서와엄마 곳은... <laughs> 아니 그냥 지가 <laughs> <쥐가 웃음> 뛰어내렸는데. <웃음> 아 저걸 어떻게 미치고 그냥 지가 <laughs> 뛰어내? 려 아, 차 Can you get out? Uh, I don't know. I can hardly see anything down here. 니차를 밀어. 서어 내려갈게. 내려가서 광차 밀어서 같이 올라가자. 어. 조심. 광차를 밀어하는 거면 여기서 지켜보고 얘 혼자 힘들 것 같으니까 내려가서. 아, 근데 아까 나그본게좀 이상해. 내가 습격받아서 한대 맞았어. 대담. 일로 내려가면 왠지 습격당할 것 같은데? 안 내려가야지 위에서 안 다칠 것 같고? 음. 아이, 이거는 대담하게 들어가, 내려가서 도와줘야 돼. 아, 근데 원래 나라면 안 내려갈 것 같아, 나는. 안 내려가고, 광차 밀어봐! 프레쉬 비춰줘. 야, 저 광차 있잖아. 그거 밀어봐. 그럴 것같아 나는 어. 나는 그럴 것 같은데 요거는 어차피 게임이니까 내려갑시다 응. <laughs> 내려가야돼 아니 무섭잖아 솔직히 아니 나까지 내려가서 못 올라올 수도 있잖아 근데 만약에 나라도 올라가 있으면 무슨 사태가 있어도 어, 만약에 저걸로 광설로 안된다 하더라도 사람을 불러올 수도 있고 여러가지 해결책이 있는거잖아 나까지 내려가면 안좋은거야 원래 사실은 그것 때문에 안 내려가는 거야 그것 때문에 그니까 그게 현실적인 거야 아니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 무섭고 뭐 그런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그건데 여기서는 이건 게임이니까 저 여자의 호감도를 더 사야죠 그래서 내려가는 거고 그치? 아니 실제로도 내가 내려가고 이러면 둘다 갇혀 갖고 저기서 저런 상황이면 더 싫어할 걸? 그거잖아 그 독수리 오영재 우리 구해주러 왔구나. 아니, 나도 잡혀왔어. 딱그 상황 되는 거잖아. 내려가면. 음. 응. 내려가면, 나도, 나도, 나도 실수로 떨어져서 이거 된거 아니야. <laughs> 그니까, 일단은, 여기서는 호감도를 사기 위해 내려갈 거예요. 내려갈 건데, 어, 사실 현명한 거는 위에서 미, 광차 밀어하고 시키는 거야. 어. 자, 갑니다잉. 나비 효과 발동됐다. 아! 내려오길 잘했네! 위에 있으면 쳐맞는 거였구나! 어. 어이씨! 밑에서 쳐맞는 게 아니라 위에서 쳐맞는 거였어. 세상에. 오! 어, 살았다! 살았다! 어, 너무 현실적이지 가 않아. 세상에, 이런 일이 있었을 때 어떻게 무슨 살인자가 옆에서 이렇게 저게 나오고 그래. 말도 안 돼. 어. 영역에만 안 가면 돼. 으아! 아이씨! 아, 나이 게임 못하겠다. 가슴이 너무 압박이 심해. 가슴이 답답해. 가슴이 답답해. 아, 가슴이 답답해! <laughs> 이거는 뭐가 무섭고 이게 아니라 그냥 깜짝 놀래켜. <웃음> <웃음> 제치, 난 그냥 장난친 거야. 날개 달린 쥐새끼. 성가심. 뭐였지? 옥스포드 장난감이었나? 조립하는 거 사줬을 때 되게 좋아했었는데. 그리고 조립. 로버트 같은 거 그런 거 되게 좋아했었어.

What? Nice one. That was good. Wait, but why would you do that? There's all this cool old movie crap down here. What was I? Was I not supposed to take advantage of the opportunity? Are you? Are you serious? Were you? No, but I wish I was. That was too good. Yeah. 영화에서 뻔히 나오는 막 그런 장면이야 다 지들끼리 장난치고 이러다가 진짜 살인자 왔을 때아 장난치지 마 이러는데 진짜 살인자 가 와서 찔러 죽이지. 아 <웃음> <웃음> 그렇지 옛날 영화 13일의 금요일 스크린 그런 영화에서 뻔한 전개 아나 정말. <laughs> 또 너지 하면서 막 머리 감고 있네. 야, 장난치지 마. 그런데 실제로 딱 살인자가 딱칼 들고 나타나고. 아 <laughs> 진짜 깜짝 아, 그긴 했네, 이거. 아. 나 그런 영화들잘못 봤다고 옛날에도. 스크림이나 13일의 금요일 그때는 나 어렸을 때였거든 학생 때? 학창시절 때? 어이 아저씨 또나왔 프리즌 브레이크 프리즌 브레이크 두목 아 바퀴! 안돼! <laughs> 지금 저거 가져왔어 고어 그거 바퀴도 있는 거 아니야 옆에? 아 저기 있다 왼쪽에 있어 Tangible forces beyond the veil. B. A library. Maybe there's something in the library here. B. R. O. O. R -O, -O proof. There, there's, there's proof in the library. Ah, shit, I I <laughs> Holy shit. I This isn't real. Josh, I don't know what's going on. Listen. 일단 옛날에 1 3일의금요일이라고 스크림 거기서 놀래는 그런 것 같아. 아 잠깐만 이거 또 뭔가 아이씨 아나 진짜. 아휴, 이거, 이거 좀아니지 이건 좀 아니지 이건 좀 아니지 저런 집 있는 거 자체 대충 부자였고 카마수트라 어? 카마수트라 그거 아니에요? 막 여러 자세 있는 거? 그치? 여러 자세 그거 배우는 그거지 카마수트라가 챙겨! 챙겨! 아! 좋아! 예, 배워서 하자 <laughs> 연인 중한 명이 상대의 허벅지를 자신의 허벅지 사이에 끼우고 강하게 조이는 것을 허벅지 조이기라고 한다 나못 <laughs> 아, 읽겠어요 알아서 읽어요 다들 너무... 서운하다 부끄러워서 못 읽겠네 자 알아서 읽어요 중요한 내용입니다 조금 있다가 제 제시랑 있을 장면이야 잘 읽어 못 읽어요. 너무, 너무 나쁘고 로러는 극락의 쾌락. 욕망. 큰 쾌락. 환희. 영적 결합. 코끼리. 기상. 백조. 자세. 은둔자. 베이지 만 개. 봤죠? 다, 다들 보셨나요? 다음 페이지로. <웃음> 어, <laughs> 이건 <이것도> 또 뭐야? <laughs> 거울이나 그림자의 키스. 선원의 키스. <laughs> 이건 뭔 자세요? 세상에. 내밀한 음, 거라고 하네요. 어, <laughs> 이거 가져가야지. 이게 여기 왜 있대? 뜬금없이 카마수트라. 이런 게 여기 뜬금없이 왜 있어?